아, 환자들이 보통 이 통증에 대해서 되게 무서워하는데, 어, 수술하기 전에 환자와 대화를 충분히 하고 마취를 아, 아프지 않게 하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보통은 통증에 대해서 많이 말씀은 하지 않고 계시고요. 그 다음에 술 후에 통증 같은 경우는 주관적이기 때문에 아프다고 하시는 분도 간혹 계시지만 대체적으로는 아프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. 어, 이거는 이제 타원에서 어, 임플란트 실패 케이스로 저희 병원에 보-, 환자를 보내주셔가지고 회복을 시켜드렸던, 그러니까 임플란트 재수술을 시켜드렸던 환자가, 환자분이 계시는데, 환자분 현재 그, 어, block bone을 이용해서, 동종골이죠. 동종골을 이용해서, 어, 이식을 한 후에 임플란트 식립을 해서 지금 잘 쓰고 계시는 아주머니인데, 그분이 어, 제일 기억에 남고요. 그분 때문에, 어, 주위에 환자분이 굉장히 많이 오셨죠. 어, 저는 외과적인 실수, 어, 시술에 굉장히 자신감이 좀 많이 있고, 그 다음에 많이 해봤기 때문에 특히 뭐 사랑니 발치나 어려운 사랑니 발치, 그냥 단순 발치 말고 외과적인 수술을 필요로 하는, 어, 사랑니 발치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, 어, 외과적인 수술에 굉장히 간-, 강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가족보다도 더 오랜 시간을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, 어, 직원들과 잘 지내려고 하고 있고요. 더 가족보다 더 잘해주고 일적으로는 정확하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노사 관계를, 어, 뭐 정확한, 어, 노와 사의 관계를 뭐 정확하게 정립을 하려고 노력한다고나 할까? 뭐 보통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저는 제 소신껏 어, 진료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, 어, 제가 알고 있는 어, 의학 지식을 환자한테 대입을 할 때 환자 의견도 물론 중요하지만 환자는 상태만 얘기하고 저는 어, 환자가 얘기한 걸 바탕으로 정확한 진단을 내려서 그걸 바탕으로 어, 진료를 하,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거의 치과 기구들은 다 멸균 소독이 들어가고요. 어, 원장님이 워낙 그 소독에 민감하셔서 어, 거의 웬만한 것들은 다 철저하게 소독이 들어갑니다. 어, 환자분의 입장에서 많이 생각하시고요. 그러면서 사소한 것까지 챙겨주셔서 환자분들이 원장님과 많이 친근함을 느끼, 느끼고 그다음에 감사함을 많이 느끼고 어, 편하게 느끼고 편안함에 편안하게 진료를 받고 가신 것 같습니다.
아, 저희 원장님이 어, 직원들의 소통도 좋아하시고 이제 회식 가시면 고기 굽기도 가위가위보로 <laughs> 정해서 구워요.
어, 나이가 있으신 어르신들은 또 음, 부모님이라 생각하는 마음으로 진료를 하고 있고, 또 애들은 어, 자기 또 음, 아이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더 눈높이에 맞춰서 잘 타일러서 진료를 하고 있어요.
물론 돈을 많이 벌면 좋겠지만 저는 어, 그런 것보다 이 지역에 살고 있고 영도라는 지역에 살고 있고 저 자신이 영도에 계속 살, 살 거기 때문에 어, 지역에 기부를 많이 하려고 하고 있고요. 지금도 기부를 하, 어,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어, 우리 지역사회에 환원을 더 많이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, 그, 물론 이제 그 사실을 알리진 않지만, 어, 뭐 좋은 일은 뭐 알리지 않고 해야 한다고 해서, 어, 음, 더 많은 기부를 우리 지역에 예, 하려고 저도 열심히 치과를 운영해서, 어, 그렇게, 어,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되게 젊으시네, 되게 환하시네, 친절하시네, 그런 느낌. 걱정해 주시는 게 보였습니다. 원장님 감사합니다. 최고입니다.
제 지금 잇몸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은데 그 부분에서 어, 잘 모르, 저는 잘 몰랐는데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앞으로 또 치료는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설명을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편하게 치료를 받았습니다.
큰 병원 같은 그런 좀 사무적인 느낌보다는 좀 더 친절하고 약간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. 원장님 오늘 치료 너무 감사합니다.
선생님 사랑합니다.
영도오복치과!
화이팅!